삼만 미터만 가자.
어, 오케이. 오늘
야, 일단은 우리 삼 일에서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버틸 수 있거든, 여기서.
아, 안녕하세요. 김트로르입니다. 아, 어. 아, 나 한 삼 일 버티자, 우리 오늘. 안녕하세요.
버티고.
김트로르입니다. 아니, 전 지금 제 친구와 함께 하려고 왔어요. 아! 니마, 우리 여기서 한 삼 일, 사 일 버텨야 될 것 같긴 해. 니마, 근데,
어, 왜? 야, 일단 내가 이거 신문지 챙겨 놓을게. 나 팔면 안 된다, 지금. 그러나? 팔면 안 돼. 설마 첫날부터 레몬 뜨는 거 아니야?
어, 겁나 좋은 거지.
그러니까 첫날부터 레몬 뜨면 바로 일단은 왜 레몬? 첫날부터 이거 이거 뭐야?
니마, 엄시훈.
왜?
저기 뒤에 엔피씨 마을 없겠지? 나만 가자.
어,
아, 엄시훈, 나 그리고,
응,
나 그, 지금 여, 그, 이 게임에 그 데드레일 나오는, 데드레일에 나오는 그, 총들 다 내가 그 우리 집에 있는 총책에서 찾았음.
어, 어,
봐봐, 아, 일로 와봐. 이거는 그 루이스 비커스 마크 일 소, 그 포탑이고, 그리고 그, 그 해군 총 있잖아.
어,
그거는 콜트 해군 권총이고, 그리고 그냥 총도 콜트 거야.
어,
그 회사.
어,
어, 니마, 여기 있으면 아무도 못 오겠. 아!
어, 좀비 들어오지 않을까?
아, 그 좀비들 막 기어 올라오던데.
그러니까.
아, 애들 무서워, 겁나.
아,
니마 어디가? 니마 어디가?
여기 있잖아.
어디? 너 어디 있다고?
여기.
안 보여, 아무것도. 아, 여기 있구나.
여기.
니마, 너 아무것도 안 살 거임?
어?
아, 엄청 근데 일단 아무것도 안 사고 며칠 버티자. 그래야지 레드문 떠갖고 우리 둘 다 만족하지.
그러니까 정도 버티다가 그 늑대 늑대방이나 늑대방이나 레몬 떴을 때
어, 아, 그래, 레몬. 아, 잠깐만. 아, 나, 나, 나와버렸는데. 나 나와버렸어. 아, 나 겁나 무서워. 아니, 밖에가 애초에 겁나 무서워. 너무 잘 만들었어.
야야야
왜?
야 이거 삽 들고 누르는 동시에 삽을 해제해봐.
왜? 아, 아니, 그니까 그, 이걸로 때리는 동시에?
이걸로 봐봐. 나처럼 해봐. 봐봐.
어디가?
아, 겁나 한번 해볼래. 봐봐.
어, 그렇게. 어, 야, 나 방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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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야, 나 봐봐. 야, 야, 방금.
뭐야, 아니, 아니요. 이거 그거잖아. 마술 아님, 이거 그, 뭐, 무지개로 바뀌는 거, 바꾸는 거. 아, 엄시원! 야, 시원아!
어.
들어와, 해지는 거 같.
오케이! 에, 무서워요.
아, 니마 엄시원.
어.
좀비들이 우리가 있는 벽, 그, 이, 이 동네 벽, 이거 그 뚫, 뚫어 기어 올라올 수 있음.
어, 이거, 고양이요.
아, 엄시원, 잠만. 나, 엄시원.
어.
아, 화장실 한번 다녀.
어.
너 혼자 하고 있어. 나 그 찍고 있으니까.
너 어디냐?
엄시원?
어?
잠깐만. 아니, 나 화장실 다녔으니까 엄시원 그럼 우리 지금 찍고 있는 거 알지?
어, 알아요.
나 가서 몇 시인지 보고 올 테니까 기다리고 있어봐.
오케이, 오케이.
나 한 여섯 시? 대략? 아, 일곱 시 되겠다.
야, 나 그리고 내 본명 공개해도 되냐?
뭐?
내 본명은 공개 아니야?
우리 보면 거의 다 공개됐지 않아? 우리가 땡땡땡땡땡땡 맨날 부르면서 지냈지.
나 새로운 유튜브 시작했잖아요.
뭐?
나 새로운 유튜브 시작했잖아요.
아니, 근데 공개해버렸잖아.
아, 이거 삭제. 어, 방 된다! 방 된다! 레몬 떠라, 레몬.
니마, 어? 어?
떴다.
레몬인가? 엄시원!
어.
지금부터 찍기 시작할게, 그럼.